우리는 어떤 공간에 살고 있을까요? 하루를 시작하고 마무리하는 그곳, 당연한 듯 지내는 그 공간이 사실은 나를 조금씩 바꾸고 있습니다. 맹자는 말했습니다. 사는 곳이 바뀌면 기운이 바뀌고, 기운이 바뀌면 마음도 바뀐다. 거처병이 기변 즉심역변, 어떤 환경에 머무느냐는 단순히 주소나 풍경의 문제가 아닙니다. 말의 분위기, 사람의 태도, 내가 마주하는 하루의 감정들까지 그 모든 것들이 나의 생각을, 나의 성격을, 그리고 결국 나의 삶을 바꿔갑니다. 혹시 요즘 내 마음이 자꾸 지쳐간다면, 혹은 내가 어떤 사람인지 헷갈릴 때가 있다면, 그건 내 안의 문제가 아니라 내가 있는 환경이 나에게 말하고 있는 건 아닐까요? 지금의 나는 지금 내가 있는 이 공간이 만들어낸 나일지도 모릅니다. 그러니 가끔은 내가 머무는 곳을 돌아보아야 해요. 내가 숨 쉬는 곳, 나에게 말을 거는 사람들, 그리고 내가 듣고 있는 소리들까지. 나를 사랑하고 싶다면 나의 공간부터 사랑해 주세요. 지금의 내가 머무는 이곳이 나를 더 좋은 사람으로 만들 수 있기를.